앱 간 데이터 연동입니다. Works에서 제공되는 앱은 독립적으로 운영하여 데이터를 축적할 수도 있지만 다음과 같이 앱 간 연동 기능을 통해 데이터 등록 시 수동 입력이 아닌 이미 생성된 앱의 데이터를 조회하여 데이터를 자동 입력받을 수 있습니다. 고객사 현황 앱에서 고객사의 정보를 표준화하여 관리한다면 다른 연동되는 앱에서 고객사의 정보를 별도로 입력할 필요 없이 앱 간 연동을 통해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고객사의 정보를 조회하여 손쉽게 앱 간 데이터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사 현황 앱에서는 연결된 데이터 정보를 통해 고객사의 정보를 기준으로 연동된 앱에 등록된 업무 이력을 상세 화면에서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앱 간 연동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 예를 들어 LG전자라는 고객사 정보를 어떤 등록자는 한글로 LG전자로 입력을 하고 또 다른 등록자가 영문으로 LG 그리고 한글로 전자로 만약에 표기를 했다면 동일한 고객사 정보를 다르게 입력하여 제공되는 통계 정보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으며 데이터 관리의 혼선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하나의 고객사를 대상으로 업무 이력을 파악하시려면 연결된 데이터가 없으므로 관련된 앱을 모두 일일이 조회하여 추출해야 하기 때문에 정보 취합의 불편함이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같이 데이터 입력의 정확도 향상과 연결된 업무 이력 조회의 편리성 개선을 위한 기능이 바로 앱 간 데이터 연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앱 간 데이터 연동 구성을 위한 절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고객사 리스트 앱과 거래처 관리 앱을 연동하고자 하는 경우 먼저 고객사 리스트 앱이 먼저 생성돼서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연동하여 사용할 거래처 관리 앱에서는 데이터 연동 component와 연동 항목 매핑 component를 통해 연동하고자 하는 항목을 지정하셔야 됩니다. 자, 이 절차를 우선 거래처 관리 앱 생성 절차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영자로 로그인을 하셔서요. 거래처 관리라는 이름의 신규 앱을 생성하셔야 됩니다. 생성이 끝나시고 난 후에 관리자 홈에서 입력 화면에 있는 메뉴로 들어가셔서 데이터 연동 component와 연동 항목 매핑 component를 해당 입력 화면에 추가하여 관련 설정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먼저 데이터 연동 component는 고객사명으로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요. 연동 항목 매핑 component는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고객사 리스트 정보 중 대표자명과 임직원 수를 자동으로 가져올 수 있게끔 해당 component를 두 개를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추가가 끝나고 난 후에는 다시 한번 고객사 리스트 앱에 있는 앱 간 데이터 연동 메뉴로 들어가셔서 목록 조회 허용 설정을 반드시 해 주셔야 고객사 리스트와 그리고 거래처 관리 앱이 데이터가 유기적으로 연동이 돼서 해당 검색 조건에 따라서 정확한 데이터를 고객사 리스트에서 거래처 관리 쪽으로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설정이 모두 끝나시고 난 후에는 반드시 거래처 관리 앱의 등록 화면에서 실제 검색을 통해 가지고 데이터를 정확하게 가져오는지를 반드시 실행 테스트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설명드린 절차를 화면을 통해 거래처 관리 앱을 생성을 해보고 앱 간 연동 설정을 순차적으로 주요 화면 위주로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신규 앱 생성을 위해서요, 운영자로 로그인 하셔서 만들기라는 Works의 만들기라는 버튼을 눌러서 확장 메뉴 중 앱 만들기라는 메뉴를 클릭하셔서 앱 만들기 화면에 접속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Works 홈에 이와 같이 플러스라는 기호를 눌러서 앱 만들기 화면으로 들어가셔도 무관합니다. 둘 중에 편하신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앱 만들기 화면에서 우선 저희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앱이 거래처 관리 앱이기 때문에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템플릿 앱을 활용해서 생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래처 관리라는 템플릿 앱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클릭과 동시에 기본적으로 거래처 관리 앱의 템플릿에 맞추어서 앱이 생성이 됐을 겁니다. 그럼 입력 화면에 들어가서 데이터 연동 관련된 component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 화면에 보시게 되면 데이터 연동이라는 component가 있습니다. 해당 component를 drag and drop을 통해 가지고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시켜 놓고, 그 다음에 상세 속성을 먼저 연동 앱을 먼저 지정을 하셔야겠죠. 연동 앱은 기존에 운영되는 앱을 다음과 같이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고객사 리스트라는 앱을 설정하시면 되고요. 연동 항목은 회사명, 그리고 그 검색을 할 때 어떤 항목을 기준으로 검색 항목을 보이게 할 것인가에 대한 설정으로 다음과 같이 검색 노출 항목 설정이라고 해서 select box에서 회사명, 대표자명, 직원수, 기타 등등 여러분들이 원하는 검색 노출 항목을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이름은 고객사명으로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데이터 연동 component를 추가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연동 항목 매핑 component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왼쪽 하단에 연동 항목 매핑이라는 component가 있고요. 해당 component도 데이터 연동 component와 동일하게 drag and drop을 통해 가지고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시켜 놓고요. 그 다음에 상세 속성 창에서 이름은 대표자명, 그리고 연동 항목은 기존에 추가한, 즉 데이터 연동 component를 통해 추가한 고객사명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목 매핑이라는 select 값에서는 기존의 고객사 리스트에서 가지고 있는 입력 항목이 쭉 보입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항목을 지정하시면 되는데, 제가 가져오고 싶은 명칭은 대표자명이기 때문에 여기서 대표자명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 연동 항목 component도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배치시키는 방법은 동일하게 drag and drop으로 추가하시면 되고요. 속성 값은 임직원 수라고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연동 항목은 동일하게 고객사명, 항목 매핑에 대한 select 값은 우선 쭉 리스트 목록에서 직원 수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입력 화면에서는 데이터 연동 component를 통해서 고객사명이라는 항목이 추가가 됐고요. 연동 항목 그 component를 통해서 대표자명과 임직원 수가 다음과 같이 추가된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지금 이 순서대로 먼저 데이터 연동에 대한 순서는 항상 데이터 연동 component를 먼저 지정하신 후에 연동 항목에 대한 component를 그 다음 순서로 진행을 해 주셔야 정확하게 지금 예시의 화면과 같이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항상 이 순서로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지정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거래처 관리 앱에서 다음과 같이 데이터 연동을 위한 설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럼 고객사 리스트에서 연동 요청에 대한 그 목록조회 허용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객사 리스트의 홈 화면으로 들어가 보시면 관리자 홈에서 앱 간 데이터 연동이라는 메뉴가 다음과 같이 중앙에 위치를 해 있고요. 해당 메뉴를 클릭하시게 되면 방금 전에 거래처 관리에서 이와 같이 연동을 요청한 앱 목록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목록조회 허용이라는 요 항목에 체크박스를 체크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거래처 관리 앱에서 고객사 리스트에 있는 정보에 대해서 조회를 허용해 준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공개 항목 설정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 현재 고객사 리스트에서 관리되고 있는 항목들이 쭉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지금 가져오려고 하는 항목이 고객사명 그리고 대표자명, 직원수가 있었는데요. 그 항목이 ON으로 되어 있어야지 정확하게 거래처 관리 앱에 데이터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중 데이터가 하나라도 off로 되어 있으면 데이터의 값을 가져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연결된 데이터의 값이 모두 ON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거래처 관리에 대한 데이터 연동 요청을 위한 설정이 끝났고, 그리고 고객사 리스트에서 데이터 연결 요청에 대한 수락이 끝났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실행 테스트를 해보셔야죠. 자, 거래처 관리 앱으로 접근하셔서요. 다음과 같이 등록 버튼을 누르시고 등록 화면에 보시게 되면 입력 화면의 설정대로 고객사명의 검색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검색 버튼을 누르셔서요. 기존에 운영되고 있는 고객사 리스트에 등록되어 있는 데이터가 설정된 화면의 검색 항목과 같이 동일하게 검색이 되는지를 확인하신 후 내가 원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선택했을 때 다음과 같이 고객사명과 그 하단에 있는 대표자명, 임직원 수의 데이터를 정확하게 가져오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실행에 관련된 테스트를 끝내신 후에 앱을 다른 사용자들이 사용할 수 있게 오픈을 하셔서 정상적으로 운영만 하시면 되겠습니다.